안녕하세요, 마카롱입니다. 오늘은 수제 오유마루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준비물 소개해 볼게요. 우드록 본드, 물, 이쑤시개, 이쑤시개나 섞을 것, 그리고 섞을 곳. 저는 오에이치피 필름에다 할, 하려고요. 그리고 몰드 뜰 것을 준비해줍니다. 먼저 뭐, 뭐 이런 섞을 곳이 커야 되고요. 뭐 종이 같은 게 좋습니다. 먼저 우드럭 본드를 여기다 짜주시고요. 짜고 올게요. 저는 이 정도 짰는데 뭔가 모자랄 것 같습니다. 두께는 이 정도고요. 모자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물을 넣어보고 안 되면 뭐 더 작은 거를 한번 해보셔, 해봐야죠. 물이 이 정도 들어가게끔 해주세요. 하다가 하얀색이 될 때까지, 하얀색으로 되고 뭉칠 때까지 계속 섞어주세요. 물을 넣고 섞어주세요. 이렇게. 네, 저는 아까 그 정도 그렇게 많이 했었는데 되게 없어요. <laughs> 이 정도 딱, 이 정도 이렇게 피면 이 정도도 안 돼요. <laughs> 이 정도도 안 되고요. 뭐 할 게 있어서 찾아보니까 그거는 지금 몰드 뜨고 있고 별로 뭐 할 게 없어서 그냥 이거는 점토로 가지고 놀려고요. 네, 지금까지 마카롱이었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빠빠.